5살 때 이제 보통 유치원을 가는 친구들도 많이 있는데 저희 이제 다현이 같은 경우는 어린이집을 다니면서 이제 부족한 영어를 어떻게 이제 케어를 해야 할까에 대한 고민이 많이 있었어요. 이제 뭐 어떤 과외를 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플랫폼들을 이용한다든지 있었는데 이제 광교 센터에 방문해서 이제 체험 수업을 일일 체험 수업을 하면서 아이가 좋아하는 모습과 이제 제가 생각했던 것도 영어를 처음부터 너무 학습적이지 않고 이제 재미있게 즐기면서 접하길 바랬어요. 그래서 이제 꾸준히 그렇게 해오면서 지금 계속 잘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잘 선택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스마트랜드, 그러니까 윤선생 영어교실은 저와 제 남편이 이제 30여 년 전에 했었던 이제 영어 프로그램이고, 저희가 윤선생 키즈로 자란 세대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아이들에게도 이 윤선생을 경험해 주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선택을 한 게 이제 윤선생 스마트랜드입니다. 네.
저희 이미가 5살 때 스마트랜드를 시작했는데 사실은 제가 생각했을 때 5살 정도가 되면 뭔가를 습득해서 자기 걸로 만들고 또 확장시켜 나갈 수 있는 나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저도 사실 5살 때 영어를 시작했기 때문에 되게 자연스러운 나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전에 제가 경험했을 때요.
네, 네, 네.
조금 <laughs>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제가 윤 선생을 접하고 한 3개월쯤 됐을 때, 그때 당시 이제 테이프로 돌려서 녹음을 하고 아침마다 <laughs> 전화를 주셨어요. 근데 3개월쯤 됐을 때 파닉스의 원리를 뗐다는 기억이 있거든요. 되게 금방 파닉스의 원리를 떼게 됐어서 저희 아이들도 제가 어렸을 때부터 영어 노출을 되게 많이 시켜줬었는데 뭔가 부족하다. 근데 그거를 어디서 채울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아, 내가 했던 그 파닉스의 구조를 알려주는 그거를 우리 아이들도 윤 선생을 통해 배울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 그런 경험을 <laughs> 바탕으로 저희 아이들에게도 경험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좀 다 비슷비슷하겠지만 그래도 윤 선생을 선택한 이후에는 사실 제 경험도 되게 컸지만 저는 딱 봤을 때 눈에 보이는 강점이 딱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재미랑 체계. 그래서 저는 재미는 진짜 영어든 뭐든 재미있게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컨텐츠가 제가 봐도 제가 하고 싶을 정도로 되게 재밌는 게 많아서 그런 부분이 아이에게 자연스럽게 학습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전 되게 proactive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일방적으로 패드만 보고 학습하는 게 아니라 자꾸 뭔가 참여를 유도하는 부분, 그 부분에서 애가 조금 더 일상 속에서 좀 잘 사용할 수 있게 해준 부분과, 체계적이라고 하면 일단 파닉스랑 이런 다른 되게 잘 활용할 수 있는 문구 이런 걸 자연스럽게 알려주는 부분이랑 반복적인 학습이 이런 누적 효과가 저는 무시 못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제가 봤을 때 윤 선생님이 갖고 있는 되게 큰 강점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일단 일상적인 영어 이해도가 좀 많이 늘었다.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는 이제 그때만 하더라도 제가 이제 집에서 저도 약간 영어로 말을 하거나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러면 아, 엄마 한국말로 해주세요. <laughs> 막 그러고 되게 엄마 왜 자꾸 영어로만 얘기해요? 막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별로 안 좋아했어요. 그래서 제가 아, 너무 밀어붙이나? 했는데 아, 그래도 한번 차근차근 계속 꾸준히 한번 해보자 해서 윤 선생을 같이 하다 보니까 본인도 나중엔 제가 똑같은 질문을 했을 때 아, 뭔가 뒤죽박죽이지만 해보려고 하는 부분들. 그래서 엄마 이런 문장에서 이런 게 나왔는데 이렇게 쓰면 되죠. 그래서 본인이 뭔가 그거를 되게 활용해 보려고 하는 모습이 좋았고, 영어책도 똑같은 걸 읽어줘도 그전에는 약간 심드렁했다면 다음엔 자기가 혼자 보고 이 단어 봤는데 하는 게, 아, 저는 이게 뭔가 일상에 스며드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아, 되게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하준이가 파닉스 수업을 가장 많이 좋아했어요. 그래서 발음도 많이 늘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 퍼포먼스 준비하면서 센터장님하고 담당 선생님께서 정말 도움을 많이 주셨어요. 특히 이게 리딩 부분에서 강조법이나 그리고 억양 발음법, 그리고 속도, 띄어 읽기, 이렇게 상세한 티칭까지도 세밀하게 케어를 해주셔서 그 덕분에 리딩이 눈에 띄게 확 늘었어요.
시작하고 나서 한 6개월 정도 됐을 때 많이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우선 선생님이 아이와 함께 호흡하면서 그리고 소규모 그룹으로 이제 아이 하나하나를 케어하면서 아이가 점점 발전해가는 모습을 보고 또 재미있어 하고 부모가 어떤 이렇게 억지로 하는 게 아닌 본인 스스로 패드를 학습하고 수업하고 같이 놀이 형식으로 하는 걸 보면서 잘 선택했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그거는 단 하나예요. 너무 즐겁다. 영어를 너무 좋아하고 영어를 너무 즐거워하고 영어에 대한 힘든 점, 뭐 정서가 조금 뭐 불안해진다거나 이런 게 전혀 없이 너무 즐겁게 가고, 저희 아이들이 두 명이 다니고 있는데 둘 다 이래요. 윤 선생은 재밌잖아. 윤 선생은 너무 즐겁잖아. 이렇게 말하면서 아침에 그냥 신나게 가요. 신나게 가서 사실 저는 영어뿐만 아니라 모든 공부를 하는데 그 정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희 담임 선생님도 너무 전문적이시고 잘 배우고 있습니다. 네. 그 점이 제가 가장 만족하는 부분이에요. 네.
사실 저도 윤선생 키즈거든요. 제가 5살 때 이제 윤선생을 처음 시작을 해가지고 그때 이제 저는 카세트 테이프를 들으면서 윤선생을 했는데 그때 너무 재밌게 배웠어가지고 그거를 되게 첫 단추였잖아요. 좀 제 인생의 영어가. 그래서 우리 이음이도 그거를 꼭 윤선생이랑 좀 경험해 봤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정말 고민의 여지 없이 선택을 하게 됐고요. 물론 제가 공부했을 때보다 훨씬 더 굉장히 다양한 커리큘럼과 교구들이 있고 또 되게 재미있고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는 부분들이 아, 참 윤 선생을 역시 선택하길 참 잘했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영어에 대한 자신감, 아이가 어딜 나가서든 물론 성향이 약간 외향적인 것도 있겠지만 본인이 뭐라도 해본 거를 누구한테 얘기하려고 하는 그런 자신감도 사실 윤 선생을 하면서 저는 배웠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외국인을 만나도 그 안 되는 영어로 뭐라도 해보려고 하는 모습이 저는 귀엽기도 하고, 그리고 특히 선생님이 정말 정말 진짜 재밌게 잘해주세요. 그래서 보셨지만 저희 아이가 굉장히 내향적이고 궁금한 것이 많은 아이여서 하다가도 좀 제가 봐도 좀 힘드시겠다 싶은데 그런 거를 다 이렇게 아우르시면서 잘 가르쳐 주시는 거 보면서 아, 참 감사하고, 예, 그런 부분 때문에 저도 더 열심히 진짜 가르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습관? 그러니까 그거를 할 수 있는 습관을 되게 잘 길들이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중요한 것 같아서, 그래서 샤워하고 10분은 윤 선생 하는 시간이야. 이렇게 해서 그거를 좀 만들어주면 본인이 알아서 예습 복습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거를 떠나서 이제 어쨌든 일상생활에 이렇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저도 같이 책을 보고 이런 문구가 있네. 그러면 엄마는 이렇게 한번 써볼 건데 이음이는 어떻게 써볼래? 그럼 본인도 이제 생각해서 그럼 저는 이렇게 써볼게요. 해서 같이 좀 계속 반복적으로 까먹지 않게끔 하고 자신감을 항상 이렇게 불러일으켜줘서 제가 무슨 어떤 어떤 얘기를 한번 해볼래? 해서 본인이 했을 때 맞아, 이음이는 윤선생 해서 이거 다 알고 있어. 이음이가 좀만 생각하면 다 얘기할 수 있어. 제가 맨날 이렇게 좀 용기를 북돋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재미있는 부분, 그래서 저는 단순히 그냥 영어가 그냥 나중에 입시, 뭐 수능을 위해서 100점을 맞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저는 그냥 인생에서의 뭔가 하나 영어를 잘 하고 하는 거는 뭔가 알 수 있는 폭이 굉장히 넓어진다고 생각해요. 해볼 수 있는 기회나 그런 거를 시작할 때 재미있게 그리고 좀 더 체계적으로 재미있게 꾸준히 질리지 않고 할 수 있게끔 하는 거는 윤 선생이 맞다. 그리고 저도 사실 패드에 좀 회의적이었어요. 이렇게 저는 종이 학습지 시대이기 때문에 무조건 쓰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생각했을 때도 좀 적당한 컨텐츠와 뭔가 보기에도 조금 이렇게 너무 눈이 아프다거나 막 그런 부분도 좀 없는 것 같고, 그리고 활용도 되게 간단하고 좀 편해서 그런 부분에 있을 때 좀 아이가 손쉽게, 그리고 너무 막 패드 위주로 하는 학습도 아니고, 그리고 다양한 교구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다양한 방면으로 이렇게 배울 수 체득할 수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선생님들도 너무 좋으시고, 저는 그 오래된 역사가 있는 거는 그런 노하우는 정말 무시 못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믿고 한번 해봐라 해서 주변에서도 전 영어 하면 무조건 윤 선생 먼저 해라 이렇게 좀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영어 유치원과 비교를 하시는 학부모님이 계시다면 스마트랜드를 추천해 주고 싶어요. 이유는 아이들마다 영어 유치원이 맞는 아이도 있고 아닌 아이도 있겠지만 놀이식 스마트랜드가 훨씬 아이들에게 첫 영어를 접하기에 부담이 없을 것 같았기 때문에 부담을 주지 않고 처음부터 이렇게 다가서기 가장 편한 커리큘럼과 컨텐츠인 것 같아요.
다현아, 사랑해.
항상 뭐든지 열심히 해주고 또 즐겁게 해주고 또 엄마를 따라와 주는 우리 한준이 그리고 우리 쌍둥이 건율이 너무너무 사랑해.
유마 너무 고마워, 사랑해.
하준아, 사랑해.